2024년 8월 18일 대전동산교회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15일에서 17일까지의 교회학교 연합 캠프를 은혜 중에 잘 마쳤습니다. 수고하신 교사들, 봉사자들, 스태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님의 격려와 위로가 함께하시길 바라며 감사하며 축복합니다. 지난 주일 당회에서 후임 담임 목회자 청빙을 위한 청빙위원회를 구성하였습니다. 청빙위원들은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목회 이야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창중 장로님을 협동장로로 추대하기로 당회에서 결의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용란 성도 보라 양육을 마치고 오늘 수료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문경돈 목사님, 금주 한 주간 휴가 주간으로 보냅니다. 청빙위원회 모임이 오늘 오후 예배 후 2층 휴게실에서 있습니다. 안내위원들은 수요 예배에도 정한 시간에 1층 현관 안내를 잘 감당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목장 방학 중입니다. 각 개인 경건 생활에 힘쓰시기 바랍니다.